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이송되는 환자. 갑자기 일일구 구급대원의 눈 부위를 때립니다. 봉변을 당한 구급대원은 화가 날 법도 하지만 묵묵히 참을 뿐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정당한 소방활동을 방해한 혐의로 징역 육 개월이 선고됐습니다. 또 다른 구급차. 이송 중인 환자가 뜬금없이 때려도 되는지 묻더니 구급대원의 입술과 턱을 움켜잡고 밀칩니다. 술에 취해 기억이 없다고 주장했지만 벌금 삼백만 원을 부과받았습니다. 구급대원이 폭행당하는 사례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서울시 일일구 광역수사대는 지난 삼 년 동안 구급대원 폭행사건 이백오십삼 건을 수사해 이백사 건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환자 이송 중 구급차 안에서 발생한 폭행 사건이 이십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코로나십구 구급 활동 중에도 폭행이 일어났습니다. 대부분 술에 취한 상태였습니다. 사회 안전을 책임지는 구급대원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폭행은 결국 소방력 손실로 이어집니다.
다른 환자들을 또 그 이송하고 환자를 돌보러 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는 사례가 있기 때문에 구급대원들 폭행은 근절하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출동한 소방대원을 폭행 협박하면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 벌금이 부과됩니다.